2026년 한국의 차세대 전차 기술이 또 한 번 세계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바로 K2 MMW 레이더 변형형, 미래형 전투를 위해 태어난 괴물 전차입니다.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세대의 두뇌를 가진 탱크로 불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전차의 엔진 성능, 가격, 그리고 실제 배치 예상 시기까지 모두 깊이 있게 분석해보겠습니다. K2 MMW 레이더형은 기존 K2 흑표 전차를 기반으로 하지만 그 위에 밀리미터파 MMW 레이더 시스템을 탑재하여 전장 상황 인식 능력을 비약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이 기술은 원래 항공기나 미사일 탐지에 쓰이던 고급 레이더 기술로 한국군은 이를 지상전차에 세계 최초로 적용했습니다. 이 레이더는 전투 중 적 전차의 형태, 거리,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감지하여 자동으로 목표를 추적하고 사격 명령을 계산합니다. 즉, 탱크가 마치 스스로 전투를 하는 것처럼 움직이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엔진 부분을 보면 이번 변형형에는 1500마력의 고성능 디젤 엔진이 탑재되었습니다. 단순히 힘만 강한 게 아니라 수냉식 냉각 시스템과 개선된 터보차저로 인해 엔진 효율이 극대화되었습니다. 고온의 사막 환경이나 극한의 영하 온도에서도 일정한 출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여기에 별표 자동 변속장치, 오토매틱 트랜스미션, 별표 별표가 결합되어 최고속도는 시속 70km 이상, 오프로드에서도 50km에 달하는 놀라운 기동성을 자랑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연비 효율과 정비성 개선입니다. 한국 방위산업체는 기존 흑표 엔진에서 발생하던 과열 문제와 연료 소비율을 대폭 낮췄습니다. 새로운 엔진 블록에는 경량 합금 소재를 적용해 중량은 줄이고 내구성은 강화했습니다. 덕분에 연료 효율이 약 12% 개선되었으며 장시간 작전 시 보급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K2 MMW 레이더형의 가장 큰 혁신은 바로 전장 데이터 네트워크 시스템입니다. 전차는 단순히 적을 공격하는 무기가 아니라 주변 아군 전차, 드론, 그리고 전투지휘소와 실시간 데이터 공유를 수행합니다. 이 덕분에 한국군은 전투 중에도 AI 기반의 표적 자동 식별 및 위협 예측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적 전차가 시야 밖에서 접근하더라도 레이더와 센서가 이를 먼저 감지하고 사격 준비를 미리 완료합니다. 사격 체계는 120mm 활강포가 그대로 유지되지만 레이더 연동 시스템 덕분에 사격 정확도는 기존 K2보다 약 30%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차세대 스마트탄 사용이 가능하며 공중 목표물 요격 기능도 제한적으로 지원합니다. 즉, 드론이나 저공 순항미사일까지 요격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게 된 것입니다. 탑재된 AI 보조 시스템은 승무원의 업무를 분담해줍니다. 조종수는 단순히 이동 명령만 수행하면 되고, 사수는 자동 조준 시스템을 통해 표적만 확인하면 됩니다.
심지어 포탑 회전, 사격각도 조정, 탄도 계산까지 AI가 실시간으로 수행합니다. 이는 인간의 실수를 줄이고 반응 속도를 극대화시키는 결정적 요인입니다. 보호력도 강화되었습니다. K2 MMW형은 별표 복합장갑 플러스 반응장갑, ERA 플러스 능동방호체계, KAPS 별표를 동시에 운용합니다. 적 미사일이 접근할 경우 레이더가 이를 인식하고 즉시 요격탄을 발사하여 공중에서 폭발시킵니다. 최신형 러시아, 중국 전차에 맞서는 데 전혀 뒤지지 않는 방어력을 갖춘 것입니다. 실제 한국군은 2026년 하반기부터 초도 양산형 K2 MMW 레이더 전차를 시범 운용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현재는 시제 차량이 국방과학연구소, 에드와 현대로템의 공동 프로젝트로 시험 중입니다. 양산형은 2027년부터 본격적으로 배치될 것으로 전망되며 총 생산량은 150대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가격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기본형 K2 흑표 전차가 약 85억 원 수준임을 고려할 때 MMW 레이더 시스템과 AI 전투체계가 추가된 이번 변형형은 약 100억 물결표 115억 원대로 예상됩니다. 고가이긴 하지만 세계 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만큼 그 가치는 충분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해외에서도 이 전차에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폴란드, 노르웨이, 터키 등 유럽 국가들은 이미 K2 전차의 우수성을 확인했으며 MMW 레이더형이 완성되면 공동 생산 혹은 수출 계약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한국은 이미 방산 강국으로서 신뢰를 얻고 있고 이번 모델이 상징적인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K2 MMW 레이더 전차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미래 전쟁의 플랫폼으로 불릴 만합니다. AI, 네트워크, 자율사격, 능동방호, 이 모든 기술이 결합되어 하나의 시스템처럼 작동합니다. 한국군은 이 전차를 중심으로 새로운 전투 개념을 구축하고 있으며 향후 드론 부대와의 연동 작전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2026년은 분명 한국 방산 역사에서 전환점이 될 해입니다. K2 MMW 레이더형은 전차의 진화를 넘어 지상전의 완전한 디지털화를 상징합니다. 지금까지의 전차는 인간이 지휘하고 조종했지만 이제는 인공지능이 인간의 파트너로 싸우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앞으로 이 전차가 실제 전장에 등장했을 때 세계 각국의 군사 균형이 어떻게 바뀔지, 그리고 한국이 어떤 기술적 리더십을 보여줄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확실한 것은 K2 MMW 레이더형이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전차로 불리게 될 날이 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한국 2026년 형 K2 MMW 레이더 전차의 성능, 가격, 그리고 배치 전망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전차의 미래, 그것은 더 이상 강철의 괴물이 아니라 인공지능이 살아 숨쉬는 전장의 두뇌입니다.